네, 안녕하세요. 바디맵핑 강사 장정희입니다. 제가 드디어 깁스를 풀었습니다. 오늘은 정확하게 깁스를 푼 지 일주일 정도 지난 날이고요. 일주일 동안 아주 셀프 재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셀프 재활을 하는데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따라하기 쉬운 운동들만 모아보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섯 번째, 즉 새끼발가락이 골절되었기 때문에 재활 운동을 할 때 새끼발가락에 무리가 가는 동작들은 피했어요. 관절 움직임을 만들어줄 때도 새끼발가락을 직접적으로 컨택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게 되실 분이 모두 다 새끼발가락 골절 때문에 깁스를 하신 분들은 아니실 거예요. 그래서 내 골절 부위라던가 나의 손상 부위를 잘 고려하셔서 그 부분을 무리하게 직접적으로 막 움직이는 것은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앉은 상태에서 우선은 정강이뼈가 어디 있는지를 찾아보세요. 보통 정강이 바로 앞에 있는데 거기서 바깥쪽을 만져보시면 걸리는 근육이 있을 거예요. 거기가 전경골근입니다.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그 근육을 튕겨주시면서 천천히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위에서부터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면서 왔다 갔다 튕겨줍니다. 아무래도 오랫동안 깁스를 하다 보면 발목 움직임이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이 전경골근도 같이 굳어질 가능성이 큰데요. 본격적인 재활에 앞서 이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한 손으로는 발 허리뼈, 발의 측면을 잡아주시고요. 반대쪽 손으로는 이렇게 뒤꿈치뼈를 잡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뒤꿈치뼈를 아래로 내리면서 발 허리뼈를 정강이 쪽으로 당겨주셔서 움직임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손으로 움직여주시면서 나도 살살 발에 힘을 줘서 발등을 당겨주는 움직임을 같이 만들어줍니다. 이것을 능동 보조 운동이라고 합니다. 발바닥을 이렇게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앞꿈치 쪽을 양손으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발등을 정강이 쪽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이때 뒤꿈치는 바닥에 고정해놓고 양손으로 살살 발바닥 쪽을 정강이 쪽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 발에 힘을 완전히 푸는 게 아니라 나도 같이 발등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 발 쪽 앞에 힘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집에 밴드가 있다면 밴드를 이용해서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발바닥 쪽에 밴드를 한 번 더 감으셔서 빠지지 않게 고정시킨 다음에 무릎을 완전히 뻗어줍니다. 그래서 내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되는 강도로 밴드를 당겨주신 다음에 그대로 밴드를 몸쪽으로 당기면서 발등을 정강이 쪽으로 당겼다가 내려주세요. 다시 내 힘과 밴드 힘으로 당겼다가 발등이 내려갈 때는 살짝 밴드를 팽팽하게 놓아주셔도 좋습니다. 혹은 잘 되신다면 밴드의 강도를 일정하게 유지하시면서 발목만 움직여주시는 거예요. 물론 통증이 나타나기 전까지 범위만 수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집에 폼 롤러가 있으신 분이라면 이렇게 폼 롤러를 이용해서 종아리 마사지를 해보실 거예요. 폼 롤러를 내 종아리의 가장 튀어나온 부분 아래에 두신 다음에 이렇게 좌우로 굴려주시는 거예요. 그냥 발에는 힘을 푸시고 왔다 갔다 좌우로 굴려주시다 보면 딸깍딸깍 거리면서 걸리는 부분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그러고 나서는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너무 약하게 느껴지신다면 반대쪽 다리를 올려주셔도 좋지만 이거는 세게 하기보다는 재활의 목적, 혈액순환의 목적이 크다 보니까 저는 너무 강하지 않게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자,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발가락만 움직여주시는 거예요. 발바닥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고 내 손을 이용해서 발가락을 젖히는 듯한 동작을 만들어줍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보행에 있어서 이 움직임이 필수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발가락을 젖혀주는 동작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연성이 만들어지셨다면 이번엔 반대 방향의 유연성을 만들어주셔야 하는데요. 발등을 들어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앞꿈치, 발가락 쪽을 아래로 눌러주세요. 그래서 이 발가락이 약간 구부러지는 듯한 동작을 같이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섯 번째 발가락이 골절되었기 때문에 다섯 번째 발가락은 많이 만지지 않았습니다.
자, 발바닥이 편하게 보이게끔 앉으신 다음에 아주 간단하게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발바닥을 마사지 해주시는 거예요. 가장 가운데를 따라서 엄지손가락으로 마사지 해주시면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이렇게 발바닥을 마사지 해주셔서 혈액순환을 증진시켜 주시면 조금 더 걸을 때 편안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죠? 최대한 일반인분들이 따라하기 쉬운 동작들만 골랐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진 않으셨을 거예요. 저의 재활 영상이 반드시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각자 손상 부위에 맞게, 각자의 건강 상태에 맞게 재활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제가 보여드린 거는 정말 일반적인 내용들만 보여드린 거예요. 만약에 조금 더 집중적인 재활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시면 이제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서 물리치료실을 방문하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그러면 저는 또 이제 남은 일주일 동안 재활을 열심히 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할 거고요. 저는 다음에 발목 재활 이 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